모리와 함께하는 화요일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는 루게릭병이 심해져 대소변도 못 가려서 타인이 자신의 엉덩이를 닦아줘야 하는 상황을 비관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아기가 될 수 있는 독특한 경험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7, 80년을 우리도 저렇게 열심히 살면 저런 사상과 경지에 도달할 수 있을까요? 정말 감탄과 존경이 절로 나오는 그런 부분입니다. 제가 20대 때부터 또래 친구들보다 삶과 죽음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게 된 계기는 꽃동네 봉사 때문이에요. 거동이 불편한 할아버지들을 씻겨주는 봉사였거든요. 그 할아버지의 침구를 정리하기 위해 살짝 옆으로 돌려 드렸는데 할아버지가 갑자기 우시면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무도 날 찾지 않고 쓸쓸히 죽을 줄 알았는데 누군가가 날 이렇게 돌봐준다고 생각하니 너무 감격스럽다면서 그 할아버지가 우셨어요. 그때 받은 충격과 감정이 잊을 수 없었습니다. 산다는 것은 무엇인가? 죽는다는 것은 무엇인가? 인간의 존엄성은 어디에 있는가? 대소변을 못 가리게 된 모리 교수님의 이 구절을 읽고 그 생각이 많이 나네요. 이러한 모리 교수님과 그 할아버지처럼 6개월도 안 남은 인생 앞에서 돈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모리 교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돈이 다정함을 대신할 수는 없다. 권력도 다정함을 대신할 수는 없다. 아무리 돈과 권력이 많아도 이렇게 죽어갈 때 필요한 감정을 거기서 얻을 수는 없다. 돈과 권력을 얻으려고 저 꼭대기에 있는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애쓰지 마라. 어쨌든 그들은 우리를 멸시할 거다. 또한 바닥에 있는 사람에게 뽐내려 하지 마라. 그들은 우리를 언제나 질투할 것이다. 어느 계층에 속하느냐로 인생의 많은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는다. 열린 마음만이 우리를 모든 사람 사이에서 동등하게 해줄 것이다. 그분은 그렇게 개별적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들을 마음껏 하시다가 더 힘이 빠지는 게 두려워 지인들을 다 불러놓고 장례식을 준비합니다. 살아있는 본인이 주인공인 장례식을요.
살아있는 장례식에 초청된 사람들은 많이 울었습니다. 또한 많이 웃었습니다. 저도 만약에 제가 죽는 날짜를 안다면 살아있는 장례식을 해보고 싶습니다. 제 지인들을 다 불러놓고 너무 고마웠다고, 잘 지내라고 인사하고 싶습니다. 비슷한 교훈을 더 느끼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 유튜브에서 MBC 다큐 스페셜 내가 죽는 날에는 이것을 꼭 보세요. 그리고 이어령 마지막 인사라고 유튜브로 검색해보세요. 그러면 죽어가는 이어령 교수님이 살아가야 할 우리 후손들에게 해주고 싶은 마지막 인사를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결국 죽는다는 것을 잘 인지하여 하루하루 여러분과 제 삶이 후회 없이 사랑하고 후회 없이 베풀며 후회 없이 사랑받는 아름다운 날들이 이어지길 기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리 선생님의 말씀으로 이 영상을 마치려고 합니다.